자, 여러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종이랑 성경책 한 번씩 보여주세요. 확인 한번 할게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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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 좋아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행성키에서 안내드립니다. 영상은 on, 마이크는 off, 얼굴을 반드시 보여주셔야 됩니다. 행성키가 안내 사인을 드리면 제가 정답을 들어주세요 라고 하면 정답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채점은 본인 스스로 합니다. 성실하게 참여하시면 주일 예배 때 시상합니다. 좋겠다. 자, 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사도 요한이 편지를 보낸 아시아 7교회에 속하지 않는 것은 기역, 서머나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니은, 사데 교회, 디귿, 두아디라 교회, 리을, 골로새 교회. 자, 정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사도 요한이 편지를 보낸 아시아 7교회에 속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1분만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린 어른이니까. 자, 다 하셨죠? 돌아온 사람 없으시죠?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가까이 보여주세요. 가까이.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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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좋습니다. 정답은 리을입니다. 요한계시록 2, 3장에 나옵니다. 자, 2번. 다음 중 책망을 받지 않는 교회는 어디일까요? 기역, 라오디게아 교회, 니은, 에베소 교회, 디귿, 두아디라 교회, 리을, 서머나 교회. 책망을 받지 않는 교회는 어디일까요?
책망을 받지 않는 교회는 어디일까요? 도란 사람? 너무 빠른가요? 너무 빠른가요, 여러분? 도란 사람? 다 한 사람? 엄지 들어보세요. <laughs> 다 한 사람? <clears throat> 안 돼! <laughs> 아, 이거 답 아니에요, 여러분. 속임수였음. 속임수였음. <laughs> 쏘리, 쏘리. <laughs> 농락한 거 아님. 자, 여러분 다 하셨죠? 자, 다들 정답을 들어주세요. 기역, 기역, 리을, 디귿, 리을. 이거 나라 언니. 기역. 좋습니다. 자, 정답은 디귿입니다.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아니, 유미 언니 아까 다 보고 적었네. <laughs> 좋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주님께로부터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을 칭찬받은 교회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해주시면 됩니다. 주님께로부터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을 칭찬받은 교회는 에베소 교회일까요? 아닐까요?
자, 여러분 다 하셨어요? 도란 사람? 다 한 사람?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5, 5, 5, 5. 강아 정답을 들어주세요. <laughs> 오, 좋습니다. 정답은 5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요한계시록 2장 2절에 나옵니다. 맞춘 사람 종이를 흔들어 보세요. <laughs> 좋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일곱 교회 중 자칭 선지자라 하는 이세벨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교회는 어디일까요? 일곱 교회 중 자칭 선지자라 하는 이세벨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교회는 어디일까요? 약간 수학 경시대회 같은 느낌인데? <laughs> 자, 여러분 다 하셨나요? 다 하셨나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두아디라 교회, 두아디라 교회, 두아디라 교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 정답이 똑같네요. 자, 정답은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에 나옵니다. 자, 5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인재앙의 내용이 바르게 연결되지 않은 것은 기역, 넷째인 청황색 말, 니은 다섯째인 죽임당한 영혼들의 호소, 디귿 여섯째인 무저갱의 연기와 황충, 리을 일곱째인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 다음 중 인재앙의 내용이 바르게 연결되지 않은 것은 7, 6, 5, 4, 3. 더한 사람? 더한 사람? 다 하셨나요? 자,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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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좋습니다. 자, 정답은?
디귿입니다. 여섯째인 큰 지진 검게 변한 해 피로 물든 달 별들이 떨어짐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12절에서 17절에 나옵니다. 좋습니다. 자, 6번 문제입니다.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서 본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누구 또는 무엇을 묘사한 것인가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누구 또는 무엇을 묘사한 것인가요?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서 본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누구 또는 무엇을 묘사한 것인가요? 다 한 사람? 너무 빨라요? 시간을 조금 더 드릴게요. 자, 시간을 충분히 드렸으므로 얼른 적으세요, 여러분. <laughs> 뭐든 적으세요. 좋습니다. 다 하셨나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귀한 보석, 하나님 보석 벽옥 수정, 보석, 하나님, 신부, 곧 어린 양. 자, 좋습니다. 정답은 어린 양의 아내, 신부입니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 나옵니다. 맞은 사람? 입니다. 자, 7번입니다. 계시록에서 천년 통치에 관한 본문이 등장하는 장은 계시록 20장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해주시면 됩니다. 천년 통치에 관한 본문이 등장하는 장은 계시록 20장일까요? 아닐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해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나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5, 5, 5, 5, 5. 정답은 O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은 천년 통치에 관한 본문입니다. 좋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본 첫 번째 환상 중 일곱 별은 무엇, 누구라고 하였나요? 기역, 일곱 교회의 사자, 니은, 일곱 교회, 디귿, 일곱 금 촛대, 리을, 서머나 교회.
사도 요한이 밧모 섬에서 본 첫 번째 환상 중 일곱 별은 무엇, 누구라고 하였나요? 저런 사람? 있습니다. 기역 일곱 교회의 사자, 니은 일곱 교회, 디귿 일곱 금 촛대, 리을 서머나 교회. 여러분 다 하셨나요? 약간 어렵나요? 자, 다 하신 줄 알고 여러분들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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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나라 언니 조금 더 앞에 해주세요. 니은, 좋습니다. 자, 정답은 기역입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요한계시록 1장 20절에 나옵니다. 좋습니다. 엥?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는 <laughs> 빠르게 <laughs> 그거 문제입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는 주님의 권면을 들은 교회는 어느 교회인가요? 자, 주관식 문제이므로 <laughs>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완전 조금 줄 거임. 20초 줄 거임. <laughs> 아, 이 문제 보너스 문제로 주신다고 하시네요. 다 적으셨죠? 다 아시죠? <laughs> 자, 그렇다면 <laughs> 정답을 들어주세요. <laughs> 서머나 교회. 네, 좋습니다. <laughs> 만장일치. <laughs> 잘한다. 정답은 서머나 교회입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나옵니다. 다들 잘하는구나. <laughs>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은 계시록에 등장하는 구절입니다. 가로를 올바르게 채운 것은 귀 있는 자는 이, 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기역, 말씀, 교회. 니은, 성령, 성도. 디귿, 성령, 교회. 리을, 말씀, 성도. 귀 있는 자는 이, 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좋습니다. 여러분 다 하셨나요? 다 하셨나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박성현 우. <laughs> 그렇다면 정답을 들어주세요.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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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네, 좋습니다. 정답은 디귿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2장 7절, 11절, 17절, 2장 3절, 6절, 3장. 네, 어쨌든 여기 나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28회 행복성경 퀴즈 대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 맞춘 사람! 머리 위로 손 들어. 한 개 틀린 사람, 두 개 틀린 사람, <laughs> 나랑 세 개 틀린 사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들 마이크 켜시고 인사하면서 마칠까요?
내 거, 기꺼.
제 기가?
자,
강아, 강아, 강아.
여러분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말하면 안 되나? 강아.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강아 삼촌이야.
안녕.
나신됩니다.
어, 나갔어? 어, 뭐야?
안녕.
안녕.
나갔어?
격리 잘하세요, 여러분. 안녕.
네, 진짜 안, 아까 계속. 들렸어요.